여러분, 매년 상어에 물려 죽는 사람보다 특별하게 멋진 인생샷을 찍기 위하여 셀피를 찍다 죽는 사람의 수가 훨씬 많다는 것을 아십니까? 우리 인생이 왜 불행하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는 특별한 삶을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좋거나 특별히 성공하거나 특별히 멋지거나 특별히 좋은 것을 추구하려는 사탄의 유혹에 우리가 계속 노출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상어에 빠져 죽는 것은 너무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아니, 상어에 물려 죽는 것은 그렇지만 이 셀피는 뭐 아무것도 아닐 것 같이 생각하지만 실제는 멋진 셀피 인생사 찍으려다가 떨어져 죽는 사람이 상어에 물려 죽는 사람보다 훨씬 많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생을 비참하게 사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계획하신 그 놀라운 계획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아주 대표적인 것이, 한번 따라할 거예요. 특별하거나 멋진 것을 추구하지 말자. 그것을 추구하려는 유혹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지금 삶은 어떻습니까? 정말 그렇게 특별히 비참합니까? 특별히 그렇게 안 돼 있습니까? 오늘 우리 1, 2, 3부 때 설교하신 목사님 김선태 목사님은 전쟁통에 고아가 됐습니다. 전쟁 중에 폭탄 때문에 터져갖고 두 눈을 잃었어요. 그래서 후천적 시각 장애인이 된 분이에요. 그분처럼 불행한 분 별로 우리 중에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분은 그 전쟁 고아가 되고 두 시각 장애인이 됐지만 세계에서 유일하게 시각 장애인이 안과병원 병원장이 되시고 박사학위를 3개를 받으시고 지금도 뭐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계신 것이지요. 그분의 소망은 특별하게 되는 데 있지 않고 그냥 생존, 내가 하나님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살아만 있어도 은혜다. 내가 구걸만 할 수 있어. 그래서 그분이 원래 직업이 거지예요. 거지로 오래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거지로라도 살 수만 있으면 은혜다. 이러니까 하나님이 다 하나님의 자리에 이렇게 앉혀주시는 거예요. 이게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이, 내가 특별하거나 멋지게 살고 싶다는 욕망을 가졌다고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고 해서 다 낮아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기신 자리가 있어요. 자리가. 예, 그래서 저도 이렇게 신학교 처음에 신학대학원 들어가면은 이렇게 막 자기 포부를 얘기하는 애가 있어요. 뭐 나는 뭐 성도님이 10,000명 모이는 초대형 교회 목사님이 되겠습니다. 이런 애는 입을 찢어야 돼요. <laughs> 그 지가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뭐 나는 뭐 그 왜 신학대학원 왜 들어오는 거예요? 딱 하나예요. 나는 한 명의 영혼이라도 그 영혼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하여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한 명 맡기고 어떤 사람은 10명 맡기고 어떤 사람은 10,000명 맡길 수도 있는 것이지, 그치, 그 소명은 무엇인가, 꿈은 무엇인가를 우리가 비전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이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축복을 이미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무언가가 되고 싶고 남들보다 더 멋지고 싶고 더 잘나고 싶고 뭐 특별한 것을 원하는 그 사탄이 주는 유혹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아무리 주시고 아무리 가져도 끊임없이 비교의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녀로 삼아주신 그 은혜, 그거 하나 붙잡고 나를 이 땅에 왜 보내셨는가, 그 소명 위에 살면 어떤 인생도. 그래서 오늘 뒤에 이렇게 특순한 분들은 다 태어나서부터 그 시각장애인 분들이 이렇게 특별 찬양했단 말이에요. 이 뭐 인큐베이터에서 6개월 있었던 자매, 뭐 몇 달 7개월 만에 또 태어나, 둘 다 이렇게 시각장애인이에요. 선천성 시각장애인이에요. 우리 그분 보고 마지막에 우리가 1, 2, 3부 때 은혜, 오늘도 은혜 마지막 결단을 찬양하려고 그랬는데, 그죠? 우리가 그냥 살아있는 것 자체가, 내가 지금 이 모습으로 내가 이 땅에 태어나서 이렇게 사는 것 자체가 얼마나 은혜인가가 진짜 아무리 뭐 어떤 설교 듣는 것과도 비교되지 않게 이렇게 은혜가 됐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살아있음에, 지금 내가 이 모습으로 이대로 존재하고 있음에 먼저 감사할 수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계획대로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30절에서 우리가 주목할 문장이 sentence가 두 개가 있는데, 먼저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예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여러분은 여러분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다 자기가 갖고 있는 아이덴티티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 모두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가장 분명한 아이덴티티는 뭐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공통적 아이덴티티예요. 거기서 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거는 하나님의 자녀인 너희일까 보냐, 이런 거예요. 막심 고리끼가 쓴 책에 보면 이런 경험을 얘기한 게 있어요. 자기가 산책을 하는데, 산책을 하다가 한 나뭇가지에서 둥지에서 새끼 새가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떨어진 새를 보고 들개가, 밖에 있던 개가 그 새끼 새를 잡아먹으려고 달려들더라는 거죠. 그거를 본 그 둥지에 있던 어미새가 맹렬하게 달려들어서 자기 새끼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개랑 싸웠다는 거예요. 뭐 게임이 안 될 텐데 이제 이 어미새가 목숨을 걸고 싸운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어미새의 강렬한 저항에 이 개가 새끼 새를 먹지 못하고 이제 도망갔어요. 그 개가 멀리 도망가는 것을 보자 이제 지친 그 어미새가 너무 자기의 온 힘을 다한 거예요. 더 이상 날지 못하고 그 자리에 떨어져서 기진해 죽는 모습을 막심 고리끼가 본 것이죠. 그러면서 그 얘기를 이렇게 썼어요. 어떤 문학과 어떤 예술에서도 경험하지 못했던 모성애의 장엄함을, 그 위대함을 느낀 순간이었다. 그렇게 써 있다. 이게 새의 모성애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 새의 모성애도 대단하지만 인간의 모성애, 이거는 새보다 더 강렬하다는 것을 우리가 선험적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여러분 좀 생각해 보라는 것이에요. 자, 인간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모성애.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만 하나님은 부성만의 존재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모성과 부성을 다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시겠는가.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러니까 여러분에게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따라하겠습니다. 최선의 일이다. 한 번 더 할까? 이해되지 않아도 최고의 일이다. 그럼 믿음을 갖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단어는 믿음이 작은 자들이에요. 믿음이 작은 자들아. 우리가 주로 이 단계에 지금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안 믿는 것은 아니야. 믿는 것 같은데 문제가 안 풀리는 거예요. 분명히 믿는 것 같은데 어려운 일이 자꾸 겹치는 것처럼 돼 있는 거죠. 아니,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 그러고 그렇게 나에게 모든 인생의 최선의 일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내가 생각할 땐 아니라는 거예요. 내 인생은 염려로 가득 차 있고 내 인생은 너무 비참한 것 같고 내 인생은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아요. 바로 이게 믿음이 작은 자들아의 단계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그렇다면 내가 예수를 안 믿는 건 아닌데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내가 믿는데 이상하게 내 인생이 비참한 것 같고 내 계획대로 안 되는 것 같고 인생이 꼬이는 것 같고 괴롭다. 이게 바로 믿음이 작은 자들의 단계예요. 이건 사실은 믿음이 작은 자들의 단계는 하나님이 우리를 좋게 표현해 주신 거죠. 이것은 믿을 만한 것은 믿겠다, 이해되고 믿어지는 것은 믿겠다는 단계가 이 단계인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믿을 만한 것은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이해되는 것은 믿어요. 그렇죠? 믿을 만한 것을 믿는 것은 믿음이라고 그러지 않는 거예요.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을 만한 것은 다 믿는다니까요. 예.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믿을 만한 건 다 믿죠. 예. 문제는 믿을 수 없는 것, 믿어지지 않는 것을 믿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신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신뢰라고. <laughs> 믿음이 작은 자들의 단계에 우리가 대부분 머물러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 믿을 만한 것, 이해되는 것, 믿어지는 것을 믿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그것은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믿는 거예요. 여러분, 믿어지지 않는 것을 믿을 수 있을 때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의 이성이 아니라 말씀을 믿을 수 있을 때. 할렐루야.
링컨 예화 하나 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링컨이 드디어 대통령이 됐잖아요. 미국의 제16대 대통령이 됐을 때 그 정치적 라이벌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유, 드디어 대통령이 되셨군요. 그렇게 많이 실패하시더니, 뭐 우리가 링컨의 실패에 대해서 너무 잘 알잖아요. 뭐 계속 뭐 실패하고 부통령도 실패하고 계속 실패했는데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된 거예요. 예. 그렇게 실패하시더니 드디어 성공하셨군요. 이렇게 약간 비아냥거리는 덕담을 했다는 거예요. 그때 링컨이 한 유명한 대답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향해 이렇게 얘기했어요. 실패라고요? 저는 인생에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제 인생의 실패처럼 보이는 모든 과정들은 하나님께서 저를 더 성숙하게 하기 위한 훈련의 과정들이었을 뿐입니다. 제 인생의 모든 실패처럼 보이는 순간들은 하나님께서 더 큰 승리를 주시기 위한 훈련의 과정들이었을 뿐입니다. 유명한 대답이에요. 그리고 더 유명한 얘기를 했죠. 성공이라고요? 대통령이 된 것이 성공입니까? 우리 인생이 진짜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는 죽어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해주실 수 있는 말씀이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그 누가 나는 성공했다 혹은 나는 실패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 같고 뭐 괴로운 것 같고 힘들어도 여러분 믿어지지 않는 것을 믿는 게 믿음이라는 깨우침을 가지고 링컨처럼 지금 내 생각대로 안 되고 내 계획대로 안 되고 내 인생이 자꾸 꼬이는 것처럼 보이는 모든 순간은 따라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성숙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과정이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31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 31절은 의식주에 대하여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의식주에 대해서. 저를 봐주세요. 우리가 이제 의식주에 대한 염려를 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이 먹고 사는 건 가장 사람의 기본적인 거니까요. 그렇죠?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그래서 예수님을 처음으로 사탄이 와서 시험할 때, 유혹할 때, temptation 할 때도 처음에 돌들로 떡 만들라고 그랬잖아요. 그 의식주 문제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의식주 문제를 갖고 염려하는 것을 하나님은 뭐라고 그러시지 않아요. 예. 그것은 당연해요. 세상 사람이 의식주 갖고 염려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의식주 갖고 염려를 해야 돼요. 그러나 문제는 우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보겠습니다. 32절. 32절은 여러분들 읽어주실 수 있는 분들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의식주 문제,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염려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 안 하는 게 그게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염려한다는 것은, 이것은 또 그만큼 정신이 이상한 거예요. 왜냐? 하늘 아버지께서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엇을 먹어야 될지, 무엇을 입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이 이미 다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염려는 다른 차원의 염려여야 돼요. 한번 따라할까요? 다른 차원의 염려. 이 차원의 염려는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아예 보장해 주시는, 이건 개런티해 준다는 거예요. 개런티해 준다는 것이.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염려는 할 필요가 있는 게 있어요. 우리가 복음을 위한 염려, 우리가 더 성숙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고민은 필요하지만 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는 세상 사람들이 염려하는 것은 당연해. 그건 당연해. 그러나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이덴티티가 하나님의 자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가 의식주에 대한 염려는 아예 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34절의 염려를 먼저 살펴보고 33절로 넘어갈 건데, 여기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 이걸 본문을 깊이 있게 주석하진 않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만 이제 생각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는 두 번째 염려는 미래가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에요. 그렇죠? 내 소망대로 되지 않을 것 같은 두려움. 이 엄청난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특별히 이제 청년의 때는 정말 행복하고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젊음이 있으면서에도 불구하고 이 고민이 많을 때예요. 그렇죠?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염려가 많은 것이죠. 근데 이 염려는 왜 할 필요가 없냐면, 여러분이 원하거나 아무리 계획을 하고 아무리 노력해도 여러분의 미래는 절대 여러분의 계획대로 되지 않을 게 분명하기 때문에 아예 그거는 포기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결혼하지 못하면 어떡할까? 그 사람하고 결혼 못할 거예요. 예, 예. 악담이 아니라 결혼할 가능성은 매우 적어요. 예, 예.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상형 있잖아요. 나이 들면은 이제 이상형 물어보면 기분 나쁘죠. 잘 대답하지 않으려고 그러죠. 이상형이 없어지기도 하고 이상형과 결혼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걸 깨우치는 지혜가 생겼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게 어렸을 때일수록 나의 소망, 나의 계획, 나의 꿈대로 내 미래가 안 될까 봐 막 이렇게 두렵잖아요. 여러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대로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자, 기분 나쁘죠? <laughs> 왜 이렇게 우리를 절망시키나? 그럼 이제 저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바꿔보겠어요. 자, 이규호 목사가 2007년도에 우리 큰은혜교회 부임해서 우리 교회가 제 계획대로 된 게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교회가 저의 계획이나 소망대로 된 게 있을 것 같아요? 하나도 없어요. 내 계획대로 하나도 안 됐어요. 앞으로도 안 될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꿈꾸고 소망했던 여성상이 있어요. 제 이상형이 있어요. 제가 이상형이랑 결혼했을 것 같아요. 저기 우리 집사람이 있기 때문에 <laughs> 했다고 얘기하겠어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예. 저희 집사람은 어려서부터 저희 너무 고생을 하고 자라가지고 저희 장인 어르신은 평생 막 고생만 하고 아주 힘들게 사셨어요. 목회를 너무나 힘들게 하셔서 지금도 아마 차상위 계층 정도 되시나? 저 때문에 아마 사위가 좀 생활비를 대드려서 안 그럴지 모르지만 거의 차상위 계층 아니면 그 빈민 계층이에요. 거길 벗어난 적이 없으세요. 목회도 평생 그런 빈민촌에서 하시고 뭐 철거민들 해갖고 뭐 이랬어요. 그래서 저희 집사람을 보고 어렸을 때부터 그 성도님들이 야, 너는 정말 사모될 사람이다. 이건 저주였다는 거예요. 자기의 기도 제목은 뭐냐? 목사한테 시집 안 가는 거였어요. 그럼 목사랑 결혼했어요. 그런데 우리 생각대로 되지 않고 우리 뜻대로 되지 않고 전혀 반대로 됐는데 내가 비참해 보이냐 하는 거예요. 제가 비극적으로 보이냐 하는 거예요. 제 인생이 그렇게 절망적으로 보이냐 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 집사람의 인생이 그렇게 절망적으로 보입니까? <laughs> 정말 그렇게 고생, 목사 딸로 목사랑은 죽어도 결혼하지 않게 해달라는 게 소원이었는데 목사랑 결혼해서 정말 그 인생은 실패하고 저주의 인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내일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어떡하지? 내가 계획하고 내가 소망하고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대로 되지 않으면 어떡하지? 여러분 사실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좀 이렇게 여러분 웃기고 좀 졸지 말라고 좀 과장해서 말씀드렸지만 될 수도 물론 있어요. 그러나 되지 않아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에요. 되면은 좋지만 여러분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더 좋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에요. 이것은 내일이라는 어떤 그 미래를 인격체로 만든 것이 아니라 본문을 좀 깊게 주석해 준다면 이것은 그냥 하나님께 맡길 일이라. 이건 네가 고민하고 염려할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의식주 문제는 염려할 필요가, 그건 세상 사람들은 염려하는 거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내일 일은 우리의 소망, 여러분의 계획대로 돼서가 아니라 안 될 가능성이 훨씬 높지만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제 계획과 제 생각대로 안 됐다고 그래서 제 생각과 계획보다 훨씬 좋게 돼요.
저는 상상도 못하게 좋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절대 그것 때문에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의 결론 33절을 살펴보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그랬어요. 먼저 우리가 집중하고 생각할 단어는 먼저입니다. 다 여러분 여러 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먼저, priority의 문제인데, 여러분 혹시 아직은 젊어서 뭐 거의 경험이 없겠죠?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이런 거 타면 priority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비싼 표 산 사람들 먼저 줄 세워주고 비행기 탈 때 먼저 타게 하고 먼저 내리게 한 거, 이런 거 비행기는 타봤어요? <laughs> 못 타본 사람 그런 거 있어요. 비행기 타면 되게 기분 나쁘지만 그게 priority, 우선순위라는 뜻이에요. 여기 먼저는 priority예요. 우선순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제 겨울이 오니까 그럴 가능성은 적겠지만 눈사태에 대비해서 눈사태 나면 살아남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눈사태가 처음에 딱 돼서 눈 속에 파묻히게 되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이 뭐냐? 전문가들은 침을 뱉으라고 조언합니다. 제일 먼저 하는 것은 파거나 주위를 둘러보는 게 아니라 침을 뱉는 것입니다. 이 눈사태 나서 이제 나중에 구조대들이 가보면 거의 죽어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죽도록 판다가 지쳐서 죽었는데 문제는 위로 이렇게 눈사태 밖으로 판 게 아니라 막 옆으로 파거나 밑으로 파거나 뭐 이렇게 막 사방으로 판 거예요. 이렇게 직각으로 팠으면은 다 금방 살아나왔을 텐데 막 이렇게 파고 밑으로 판 사람도 많은 게 빵 정신을 잃고 막 눈사태가 나보면 자기 머리가 있는 쪽이 윈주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제가 몇 번 굴르기 때문에 전혀 공간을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에베레스트에서도 아니면 북한산에서도 서울에서도 뉴욕에서도 변치 않는 법칙이 있어요. 그게 중력의 법칙이에요. 중력의 법칙. 그러니까 먼저 눈사태가 나서 눈 속에 갇히면 침을 뱉으면 침이 떨어지는 게 아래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반대로 파면 되는 거예요. 반대로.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하는 건 파는 게 아니라 침을 뱉으라는 것이. 바로 이게 우선순위예요. 우선순위. 그러니까 여러분이 인생을 살 때 제일 중요한 게 priority를, 우선순위. 그 우선순위가 뭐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이 우선순위가 먼저 되지 않으면 여러분이 아무리 열심히 공부하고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뭐 아무리 열심히 좋은 사람을 찾아다녀봤자 그것은 <laughs> 엉뚱한 데를 향해서 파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예. 쓸데없이 에너지를 소진하고 결과는 없고 더 비극으로 여러분 인생을 몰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냐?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인데, 그리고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거예요. 그의 나라, Kingdom of God이겠죠. 그렇죠? 그의 의, His righteousness. 이건 뭐 길게 설명 안 드리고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는 그냥 복음이에요. 이건 그냥 외우세요. 이건 그냥 주입식으로 외우면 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뭐 길게 설명하면 이건 뭐 한 학기, 두 학기 박사 논문도 여러 개 나오는 거지만 아주 주입식으로 정답만 가르쳐드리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는 복음이에요. 따라하겠습니다. 그의 나라는 복음이다. 그의 의는 복음이다. 예, 또 말씀드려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그러면 복음은 뭐냐? 이것도 그냥 복음을 설명하려면 책 10권을 써도 부족해요. 근데 복음을 그냥 주입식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이건 그냥 외워야 돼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는 그냥 복음이고, 또 복음은 뭐냐? 따라하겠습니다. 복음은 십자가, 부활. 이게 복음이에요. 십자가 더하기 부활이 복음이에요. 십자가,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신 것, 그게 복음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그냥 죽고 끝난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3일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살아난 것, 이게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이 무엇이냐? 제가 뭐 설교하면 뭐 10년 동안 설교할 수도 있지만 그냥 이것은 외우면 돼요. 복음은 십자가와 부활. 그러니까 복음을 증거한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선교 가서 복음을 증거한다. 이웃에게 복음을 증거한다. 선교하고 전도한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뭐를 증거하는 거예요? 복음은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거예요. 십자가. 그게 복음이에요. 딴 얘기 아무리 해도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복음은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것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우선순위로 모든 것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에, 물론 여기에는 언어적 복음 증거가 있고 비언어적 복음 증거가 있습니다. 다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대화를 하고 살 때 언어적 대화가 있고 비언어적 대화가 크듯이 한국교회의 이제 비극이 이 언어적 복음 증거는 있었는데 비언어적 복음 증거에서 실패했던 것이고, 오늘날의 비극은 그것이 실패했다고 해서 언어적 복음 증거들을 안 하면서 비언어적 복음 증거도 다 같이 안 하는데, 오늘의 비극이 이거면 다 안 하는 거예요. 다 해야 되는 건데 다 안 하는 거에 있고, 하나만 하는 것은 온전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언어적 복음 증거와 비언어적 복음 증거를 하는 것에 여러분의 우선순위를 두는 것, 이것이 가장 지혜로운 인생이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 따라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실례를 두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우리 실생활과 가깝지만 그리 수준이 높지 않은 실예고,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진짜 전해드리고 싶은 얘기를 두 번째 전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청년들은, 뭐 미혼의 청년들은 어디를 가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성을 이렇게 스캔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의식할 수도 있고 의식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뭐 이성을 이렇게 스캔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자매가 이렇게 선교를 갔는데 문제는 거기에 형제들이 정말 한 명도 괜찮아 보이는 형제가 전혀 없더라는 거예요. 너무 실망스러웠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형제만 그런 게 아니라 같이 이렇게 선교 갔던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이런 분들도 있는데 너무 이상한 사람들만 왔다. 우리 주위에도 그런 집사님들 솔직히 계시잖아요. 되게 이상해 보이는 집사님, 막 너무 잔소리만 하는 권사님, 막 되게 막 잘난 체하고 막 지시하는 장로님, 막 지가 제일 그러면서 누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하여튼 그런 목사들이 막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만 계속 있더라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 자매가 그것에 개의치 않았다. 이거를 좀 멋지게 포장하면 뭐예요? 주변의 환경과 현실에 좌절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주변에 눈에 보이는 환경과 현실에 좌절하지 않고 내가 오는 것은 오직 선교를 위해서다. 나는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왔다. 그래서 정말 성실하게 섬기면서 최선을 다해서 선교를 했다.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놀라운 비밀이 있지 않습니까? 진짜 이상한 아줌마한테도 정말 괜찮은 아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가끔 그런 거 저도 볼 때 놀래요. 너무 자매가 괜찮아. 근데 엄마 아빠는 너무 이상해. 너무 이상한 아저씨 집사님에게도 아들, 딸은 또 너무 괜찮을 수가 있다. 근데 우리는 이걸 간과해요. 그래서 저분이 너무 이상하니까 애도. 그런데 정말 그 중에 본인은 너무 이상했지만 정말 괜찮은 아들이 있었던 한 집사님이 이 자매에게 반한 거예요. 반해서 자기 아들한테 얘기한 거죠. 너 진짜, 야, 요즘엔 누가 그렇게 결혼해요? 진짜 그렇게 결혼합니다. 우리 교회에 있었던 한 귀한 자매도 그 자매가 너무 착하게 자기 어머니를 섬기는 걸 보고 그 모습을 봤던 다른 아주머니가 자기 아들한테 너무 얘가 착한데 너 한번 만나봐라 그래가지고 둘이 만나서 결혼해서 잘 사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갖고 그 아주머니 집사님의 아들하고 만나가지고 너무 괜찮은 애랑 결혼해서 잘 살았다는 거예요. 예. 좀 너무 유치한 예지만 여러분이 주어진 환경과 현실에 좌절하지 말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일에, 할렐루야. 여러분이 학생이든 직장인이든 아니면 준비하는 사람이든 가정주부든 관계없이, 남자가 주부일 땐 뭐라 그럽니까? 가정주남이라고 그러나요? 관계없이 그 상황 속에서 얘기 하나 더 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두 번째는 닥터 거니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분은 홍해 지역, 그러니까 거기가 이슬람 지역이죠. 이집트 홍해 지역에서 평생 선교하신 분입니다. 이분은 캐나다 태생이고 캐나다 출신 의사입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을 모르고 알라 신을 믿다가 죽는 사람들이 너무 불쌍해서 그분들을 위하여 이제 평생 헌신했어요. 40년 동안 이 홍해 지역 중동 선교를 한 분이 있었어요. 아주 이 영향력 있게 귀한 선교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천국에 계신 옥한흠 목사님이 그분을 만나실 기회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분이 거의 마지막 은퇴하실 때. 그래서 옥한흠 목사님이 물었대요. 그 선교 단체가 워낙 그 영향 있게 사역하고 크게 사역을 확장해서 물었다는 거예요. 선교사님은 캐나다의 어떤 교회에서 선교사님을 후원하셨습니까? 혹시 아니면은 뭐 다른 나라의 후원 단체가 있으셨습니까? 그랬더니 건희 선교사님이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거죠. 저의 평생의 후원 단체는 마태복음 6장 33절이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것이 저의 평생의 후원 단체였습니다. 저는 오직 이 말씀 믿고 이 말씀 붙잡고 중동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저의 삶의 우선순위를 오직 복음을 전하는 일에 바쳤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번도 저를 굶기신 적이 없고 저를 헐벗게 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이 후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감사절입니다. 여러분, 이 감사절에 여러분께서 마음속에 있는 모든 염려와 걱정과 불안과 헛된 욕망을 버리고 지금 선 그 자리에서 지금 이 모습 그대로 감사하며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감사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